안녕하세요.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은 지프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모델이고요. 블랙 색상이어서 차량이 엄청 간지나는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랭글러는 블랙이 가장 포스 있는 것 같습니다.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색상 유리막 작업을 했더니 광이 엄청나죠? bling bling한 블랙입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헤드라이트 베젤과 그릴 베젤 그리고 안개등 베젤이 bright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순정 범퍼 6군데에 전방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좌측 그리고 이렇게 우측, 오리주둥이처럼 이렇게 범퍼가 튀어나왔지만 그래도 전방주차 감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fender flare에 이렇게 이쁘게 daylight가 적용되어 있고요. 파워돔 후드에 이렇게 가운데가 우뚝 솟아 있고 블랙이어서 잘 안 보이네요. 예, 이렇게 솟아 있고 중앙 좌우에 이렇게 air vent가 적용되어서 본네트가 더 터프해 보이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상단 중앙에 여기 보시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센서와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센서가 적용되어 있고요. 측면부에 18인치 휠이 적용되어 차량이 세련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버랜드의 모델의 경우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사의 듀얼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랭글러 중에서 가장 좋은 승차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밋밋하면서도 잘 어울리죠? 루비콘에 비해 타이어 tread는 좀 밋밋한 편입니다. 오버랜드 모델의 경우 이렇게 fender flare와 그리고 이렇게 hardtop이 차체 컬러와 동일한 톤으로 적용되어서 이렇게 원톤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원톤 느낌으로 차량이 더 커 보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도 bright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포인트가 되죠. 측면부에 이제 혼자만 저렇게 bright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좀 뜬금없기도 하고 포인트가 되기도 하지만 아예 일체감을 주고 싶은 분들은 검정색으로 똑같이 wrapping하시길 추천드립니다. Trail Rated 마크 오버랜드에도 있고요. 오버랜드 로고와 지프 로고. 측면 하단부를 보게 되시면 도파 사이 정품 side step이 장착되어 있고요. 승하차 시 편리하시고 문콕 방지 역할도 해주고 약간의 mudguard 역할도 되는 일석삼조의 아주 좋은 side step입니다. 이렇게 각지고 뚝 떨어지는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직사각형의 귀여운 tail lamp가 적용되어 있고요.
LED입니다. 그리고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색상 하드 케이스 커버가 블랙으로 동일하게 적용되어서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하드 케이스 커버 가운데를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범퍼에도 이렇게 4개의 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주차하실 때 편리하시겠죠? 그리고 고객님께서 골라주신 머플러 팁 크롬으로 장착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썬팅은 열차단 잘 되는 글라스 틴트 제품을 사용했고요. 농도는 5%로 진행해 드렸고 전면부는 35%로 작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존 순정 크롬 안테나에서 짧고 심플한 블랙 숏 안테나 장착해 드렸고요. 유리막 코팅 작업까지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차가 아주 고급스럽고 블링 블링하고 간지나는 모습입니다. 고객님이 이제 바닷가에 거주하고 계셔서 하체 녹방지를 위해서 undercoating 작업도 해드렸고요. 썬팅, undercoating, 유리막 코팅, 제가 해드린 모든 작업은 이렇게 보증서가 발급되셔서 추후에 AS나 보험 처리도 가능하십니다. 랭글러 오버랜드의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블랙으로 다 적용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루비콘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빨간 대시보드에서 오버랜드는 이렇게 블랙 가죽으로 적용돼서 차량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차도 블랙인데 실내도 이렇게 블랙이니까 더 멋있죠? 매트는 순정 매트는 직물이지만 고객님 이제 더 관리하시기 좋게 코일 매트 서비스 해드렸고요. 차량에 올라타실 때 도어 엔트리 쪽에 이제 기스가 날 수도 있어서 이제 door entry guard 작업도 도와드렸습니다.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한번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룸미러 위에 이렇게 파워탑을 개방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파워탑이 멋지게 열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자분이 느끼는 개방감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파워탑을 개방하고 밖에서 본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색상 모델이고요. 트렁크까지 파워탑이 말려서 이렇게 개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랭글러 hardtop 모델들은 1열부터 이렇게 2열 트렁크까지 이렇게 hardtop으로 덮인 부분을 이렇게 오픈을 하실 수가 있지만, 파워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천장에 파워탑으로 자동으로 오픈하실 수가 있고요. rear quarter window 부분을 탈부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문을 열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버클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 둘 이렇게 해서 rear quarter window를 탈부착하실 수 있고, 탈부착하신 다음 이렇게 담아둘 수 있는 가방도 있습니다. 고객님께 출고용품도 트렁크 가득 담아드렸고요. 고객님께서 트렁크를 열어보시고 기뻐하셨으면 좋겠네요. 닫을 때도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고객님께서 2달 만에 받으신 차량 아드님 태우고 캠핑 다니신다고 하셨는데 엄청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기대가 되네요. 오늘 이렇게 멋있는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색상 보여드렸고요. 고민은 출고를 늦출 뿐이기 때문에 가계약하셔서 빠른 배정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가 껌껌해서 이렇게 전시장 주차장에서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 밤이 늦은 시간이라 제 목소리도 많이 잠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